꽃잎 한 장으로 꽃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꽃잎 오브젝트를 도장 찍기와 회전시키기 블록을 활용하여 꽃송이를 만들어 봅니다. 오늘의 미션은 오브젝트 분홍 꽃잎을 추가해서 어, 꽃잎 오브젝트를 도장 찍기와 회전시키기 블록을 활용하여 꽃송이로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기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모든 오브젝트에는 이렇게 가운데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점을 적절히 이동을 시켜서 자연스러운 코딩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이번 꽃잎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가운, 요 꽃잎의 가운데가 아니라 맨 아래 하단에다가 기준점을 이동시킨 후에 어, 꽃잎을 도장 찍기로 하셔야 자연스러운 꽃송이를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꽃잎이 여섯 장인 꽃송이를 만들려면 몇 도만큼 회전하는 게 좋을까요? 어, 원 같은 경우 이렇게 하나의 원이 그려지려면 삼백육십 도로 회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꽃잎도 마찬가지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꽃잎이 여섯 장을 소요해서 내가 어, 도장을 찍어서 꽃송이를 만들겠다 하시면은 삼백육십 나누기 육을 하셔서 육십 도의 값을 얻어내면 되겠습니다. 어, 나는 여덟 장의 꽃잎이 들어가 있는 꽃송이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육 대신에 팔로 나누어서 어, 각, 어, 회전하는 각도를 어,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꽃송이 만드는 블럭입니다. 도장 찍기에서 육십 도로 회전해서 또 도장을 찍어주고 하는데, 어, 보시다시피 두 개의 블럭이 여섯 번이 반복이 됩니다. 어, 이와 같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계속 반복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몇 번 반복하기 블럭을 사용해서 가운데 반복되는 블럭만 가져다 놓으시면 여기 숫자만큼, 어, 이 가운데 있는 블럭을 반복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번 나열해서도 한번 해보시고 몇 번 반복하기 블럭을 사용해서도, 어, 이와 같은 꽃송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어, 오브젝트 추가 버튼을 눌러서 여기 꽃잎을, 분홍 꽃잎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모양을 줄이시고, 어, 꽃잎이 만들어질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해주신 후에 시작하기 버튼을 가져다 놓으시고 어, 도장을 찍어서 꽃잎을 한 장씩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흐름에 보시면, 아니, 움직임에 보시면 방향을 어, 몇 도만큼 회전하기가 있습니다. 어, 방향을 구십 도만큼 회전하기를 육십으로 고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꽃잎이 이렇게 이상하게 겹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요 기준점, 중심점이 여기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요것을 밑으로 내리셔야 꽃잎이 옆으로 어, 자연스럽게 찍히게 되겠습니다. 뭐 기준점을 밑으로다가 이렇게 내리셔서 다시 한번 아, 시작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제 꽃잎이 제대로 모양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밑으로 내려야지 하는 이유를 지금 잠깐 보셨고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꽃잎을 저희가 여섯 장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우스로 오른쪽 키 누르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복사 붙여넣기가 동시에 되죠. 이렇게 해서 여섯 개를 하게 되면 꽃잎이 지금 여섯 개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얘를 지금 반복하기가 뭐 백 개다, 천 개다 이럴 경우에는 이걸 다 만들, 블록을 만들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몇 번 반복하기가 있습니다. 몇 번 반복하기를 가져다가 단지 두 개의 블록만 요 사이에다가 놓으시고 여섯 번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육이라고 찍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 해보시면 같은 결과를 얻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블록을 조립하실 때 이렇게 해서 같은 블록일 경우 그냥 쭉 나열하지 마시고 꼭, 꼭 반복하기 블록을 사용해서 어, 코딩도 어, 적절하게 어, 더 간단하고 어, 보기도 좋게 이렇게 반복하기를 잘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꽃잎 한 장을 가지고 도장 찍기 어, 방향을 오만큼 회전하기를 사용해서 꽃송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평가하기입니다. 꽃잎의 기준점을 정확히 이동시켰는지, 중심점을 하단으로 내려서 만들면 됐었죠. 여섯 개의 꽃잎을 가진 꽃송이가 완성되었는지, 다양한 꽃잎 개수의 꽃송이를 만들 수 있는지 등의 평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명령이 반복되는 경우, 반복되는 백 개의 블럭이 있을 경우 어, 반복하기 블럭을 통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도장 찍기 블럭과 입력한 각도만큼 회전하는 블럭을 사용하여 꽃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기입니다. 다른 꽃잎 오브젝트를 불러와서 꽃잎의 수가 팔인 경우에는 삼백육십 나누기 팔 해서 얻어지는 회전값을 가지고 어, 꽃잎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 꽃잎에 필요한 횟수만큼만 회전하여 중복적으로 도장이 찍히지 않도록 어, 그렇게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